보입니까? 안녕하십니까, 보현입니다. 잘 보이신가요? 오늘 영상을 혼자 찍으니까 아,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은 더덕, 더덕을 고추장 무침을 하겠습니다. 고추장 무침을 하는데 어, 더덕을 당절임 했, 했잖아요. 당절임을 하는 거를 이제 수분을 이렇게 빠졌어요. 그러면 이게 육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그럼 수분은 한 요 정도, 요 정도 나와요. 요 정도. 그럼 이거는 이제 따로 보관하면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어, 술이에요. 술. 어, 당도주, 그리고 소주, 그리고 여기는 매실. 매실을 좀 넣고, 그리고 고추장만 넣으면 됩니다. 근데 댁에서는 조금씩 무칠 때는요, 참기름 한 방울, 깨소금 조금 넣고 쪼물쪼물해서 드시면 되고, 구이도 어, 쪼물쪼물해서 구이해서 드셔도 되고요. 근데 우리는 이제 고추장으로만 무쳐서 나가요. 그러니까 댁에 가시면 이제 드실 때 참기름 한 방울, 그리고 깨소금 조금 첨가하셔서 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당절임만 해놓으면 언제 어느 때 손님들이 오셨을 때, 어, 손님들이 그냥 갑자기 불시에 쳐들어올 때 꺼내 놓으시면 됩니다. 저어를 넣고 자, 요거를 딱 넣고 공에다 넣고 이제 시작을 합니다. 오늘은 이제 포장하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어, 오백 그램. 그래서 국물을 이렇게 넣으면은 이제 오백 그램이 넘습니다. 근데 그 집에 도착하면 다 달아볼 거예요. 그러면 오백 그램이 넘어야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그 오백 그램이 넘을 때도 있고 줄지는 않아요. 오백 뭐 십 그램이 될 수도 있고 오백오 그램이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맛은 어떤가 볼까요? 음, 쬐깐한 걸로. 너무 커도 밥하고 먹어야 되니까. 이렇게. 음. 아, 더덕향이 물씬 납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대림질 해야 돼요. 이제 대림질을 어떻게 하냐 그러면, 어, 요런 거 가지고 딱 이렇게 놓고 하나씩 대리미질을 해야 돼요. 이제 근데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대리미질을 또 한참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어, 더덕이 나갑니다. 그리고 모든 포장은, 음, 대림질을 해야 돼요. 위에 뚜껑을 또 닫아야 되니까, 어, 셀 수도 있고 또 보기에 그렇기도 하고, 그래서, 어, 요렇게 이제 대리미로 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집에 도착하시면, 어, 조금씩 꺼내서 무쳐 드시든가 아니면 구워 드시든가, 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보현이었습니다.